미안하네. 아, 감독, 아, 번트 하지 마. 준우 씨 그냥 액션만 해. 번트 하지 마. 아, 또 옌병하고 잡혀 하지 마. 그냥 무시해. 감독 말 무시해. 그냥 하지 마. 그냥. 아, 진짜 번트인 것 같은데? 아, 좀 하지 말자 감독님. 아, 감독님! 하나만 잡으면 돼. 아, 브로마 홈 던져봐! 이거 로크라이가 아니라 엔크라이였네. 아, 이게 이런 반전이 있나. 아! 한가운데잖아, 이 아! 이걸 지고 있다. 이걸 지고 있어. 아, 네, 잘 봤습니다. 아, 아니, 답도 없네 그냥. 아니, 근데 여러분들 오늘은 뭐 오늘 범인 순도 백 퍼센트 또 당신입니까? 석정우. 그냥 리뷰가 없어 오늘은. 아, 아니 근데 이게 어떻게 이런 주를 하냐. 예, 오늘 앤더슨이 육 점 일 이닝 투구했고요. 탈삼진을 열네 개 잡으면서 랜더스 에스케이 기준 최다 탈삼진, 엄정욱 소환하고 폰트 소환하고 열네 개 열네 개 이거까지 했거든요. 근데 여기서 이닝을 끝을 못 맺었어요. 그리고 이제 감독님의 슈퍼 크랙! 예, 이로운. 이게 말도 안 됩니다, 진짜. 일 사 만루 올라와서 이거 범타 처리 두 개 하면서 이걸 막아서, 그러니까 투수도 안 쓰고 오늘 조병현이 삼 연투가 걸렸었어요. 그러니까 이걸 이로운이 막아냄으로써 팀도 좋고 본인도 좋고 투수들 다 아끼고 이제 팔 김민, 구 노경은 마무리 이게 됐거든. 김민도 실점을 해버렸고, 그쵸. 사고가 나다 보니까 아, 아쉽네요. 빠따가 우리 로젠버그 상대로 일단 일 득점을 먼저 만들어냈고요. 이제 여기서 이제 문제야. 여기서 이제 안 돼. 이것도 일단 맥브룸이 타점 올린 거였거든요. 예, 근데 이거 뒤에 점수가 안 나다 보니까. 근데 로젠버그가 잘 던진 것도 뭐 있죠. 사실 이 사람 체인지업도 좋다 보니까 타자들이 이 직구 체인지업, 직구 체인지업 이거에 지금 이제 좀 당하긴 했어요. 그러니까 추가점이 있었으면 또 이런 날도 없어. 오늘 그냥 끝났겠지. 근데 이게 요즘 빠따가 좀 살아나나 싶었는데, 예, 우르크가 좀 올라갔거든요. 그래서 KBO 역대 빠따에서 지금 좀 회복이 될라나 했는데 어림도 없네. 오늘 뭐 사 안타 쳤나? 사 안타의 빈공. 예.
아이고. 예, 점수가 진작에 났으면 좀 좋아질라 하고 있어요. 지금 고명준도 좋았고 최준우도 좋았고 한유섬도 장타는 없지만 좀 치고 조영우도 있고. 근데 이제 오늘 다시 또 이제 조용해지니까 그러니까, 그러니까 타격감이, 그러니까 다른 거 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질 수 있거든요. 근데 여러분들 지더라도 타격감이 좀 이제 어느 정도 올라가는 듯 했으면은 좀 유지를 해야 되잖아. 그게 사이클이지. 이 몇 경기 좀 다득점했다고 바로 이러고 있는 거는 이거는 그냥 사이클도 아니야. 이 못 이겨요, 여러분들. 그러니까 이게 오늘은 솔직히 석정우가 말도 안 되는 범인 행동을 하고 주루가 터져가지고 이건 진짜 말이 안 돼요. 이게 이거에 지금 우리가 좀 포커싱이 돼 있지만 빠따가 살아난 게 하루 이틀 뭐 며칠 안 간 다음에 또 이러고 있다? 이거는 해결 안 돼요. 백만 네 경기 여러분들 진짜 내려갈 수밖에 없어요, 이거. 투수들이 뭐 이 점 맞고 삼 점 맞고 불펜들 일 점 주고 선발 몇 점 주고 이거 의미가 없어. 왜? 우리는 못 내거든. 아, 너무 아쉽습니다. 이게 오늘 여러분들 그러니까 연승도 이어갈 수 있는 흐름이었고 오늘 앤더슨도 잘했고 그리고 빠따가 잘한 건 아니었지만 그냥 일 점 내서 이기는 그림 만들었어. 그러니까 이게 번트를 댔건 안 됐건 이론을 썼건 조병현 삼연투를 했건 결국에 구 회 말 무사 이 루 이러면 된 거라니까. 이거 이거는 만약에 대주자가 나가고 뒤에 타자들이 만약에 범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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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 야수들이 아쉽다, 이거 해결을 못하냐, 무사 이루인데 뭐 이런 식으로 갔을 텐데 이게 병살이 나와버리니까 야, 이거는 아쉽습니다. 들어갈게요, 여러분들. 내일은 김광현, 하영민 내일 이겨서 위닝이라도 일단 해야 되고, 예, 여러분들 내일은 또, 어, 좋은 경기력으로 내일은 이길 수 있도록 고생하셨습니다. 오늘도. 예. 렌톡 읽어달라고요? 아니 근데 여러분들 렌톡 읽으면 이게, 이게 읽을 수가 없어. 다 이제 나쁜 말들로 도배가 돼 있어가지고. 음. 자, 렌톡 읽어주는 남자 빠르게 가겠습니다. 한 세 개만 읽어볼게요. 지금 지하주차장 라커룸 입구 쪽으로 모여주세요. 확성기 들고 한마디 하러 갑니다. 목소리를 모아주세요. 지금이요. 저 차키 어딨죠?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금방 갑니다. 예예예. 예, 우리 또 열사님께서. 보세요. 일단 당연히 못 가죠. 여기 앞으로 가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가, 그치? 근데 이제 여기서 황성빈 유튜브를 본 거지. 아, 이거 배달의 민족 형님이 이거 여기서 뛰더라. 여기서 센스로 삼 루 훔쳐가지고 보여주자. 안 되지.